조이토이 칼도르 드라이고입니다. 이거 최근에 재판했죠? 최근에 재판했고 워해머 관련해서 진짜 제일 핫한 피규어 브랜드 아닌가? 물론 워해머 자체도 미니어처를 팔고 있지만 제 생각에 지금 조이토이만큼 핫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미니어처가, 게임용 미니어처가. 그래서 칼도르 드라이고입니다. 그레이나이트의 그랜드 슈프림 마스터죠. 그레이나이트 플레이어들 빼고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욕하는 바로 그 캐릭터. 자켓딸 보정받았다는 맷 워드의. 뭐 박스는 아담하네요. 이게 크기가 18:1 스케일이라서 박스 자체는 생각보다 아담합니다. 어쨌건 박스는 아담합니다. 18:1 크기인데 스페이스 마린이라던가 워해머에 나온 애들이 워낙에 규격의 인간들이어갖고 좀 크게 나오죠. 전투력만큼은 프라이마크 수준 아닌가요? 어쨌건 뭐 운빨이라고는 하지만 여러가지 그거 했지만 데몬 프라이마크 땄죠. 모타리온한테 치욕을 안겨줬죠. 아마 수많은 데스가드 유저분들이라던가 수많은 데스가드 팬들이 이 캐릭터만큼은 너무 싫어하지 않을까? 이 캐릭터 좋아하면서 그레이나이트 유저이면서 싫어하는 면은 그 너무 미친 노인네 같아. 그 헬멧 깐 게 너무 미친 노인네 같습니다. 다행히 이제 그 헬멧은 딱 그렇게 씌워져 있네요. 자, 오우, 와, 약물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? 약 냄새가 장난이 아니다. 약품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요? 자, 일단 맨 얼굴은 와, 냄새 장난 아니다. 좀 환기 좀 시켜야겠는데? 자, 맨 얼굴은 제가 안 낄 건데 맨 얼굴은 퀄리티 꽤 괜찮네요? 맨 얼굴 퀄리티 꽤 괜찮다. 모르벤반이 되게 기대된다. 모타리온 얼굴에 그 사인하겠다는 의지가, 어우, 근데 냄새가 왜 이렇게 심하냐. 약품 냄새가 너무 심하다. 자, 일단 드라이고 본체. 야, 고무 냄새랑 약품 냄새가 너무 심해요. 일단 드라이고 본체. 그 다음에 자, 챕터의 깃발. 드라이고. 뭐 도색도 잘 됐고 조형도 괜찮습니다. 연질 플라스틱 느낌인 것 같은데. 야, 근데 다 좋은데, 야, 처음 오픈했을 때 야, 약품 냄새가 장난 아닌데? 그 다음에 자, 드라이고 방패. 이거 드라이고 미니어처 게임 하려면 드라이고 사야 되는데 왜 이렇게 벌써부터 사기 싫어지냐? <laughs> 그 다음에 네메시스 포스 웨폰.
아우, 약품 냄새가 너무 심하다 이거. 지금까지 받아왔던 것 중에 제일 심한 것 같아, 약품 냄새가. 자, 카오스 유저들이라면 아주 기겁을 할 칼도르 드라이거입니다. 그레이나이트의 슈프림 그랜드 마스터. 다 좋은데 약품 냄새가 좀 심하네요. 대머리는 커미사르나 인퀴지션을 신고하라는데 인퀴지션 중에서 대머리가 많습니다. 가동은 꽤 훌륭하네요. 자립도 잘 되고, 자립 안 될 때 대비해서 스탠드를 같이 주긴 했는데 뭐 잘 돼갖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근데 관절이 잘 빠진다. 아, 맞아. 아케론도 중대장이잖아. 울트라마린에. <laughs> 크기 차이 보이십니까? 미니어처랑 저기 뭐야, 조이토이 피규어랑. 왜 이게 게임용으로 안 되는지 알겠죠? 왜 조이토이가 게임용으로 안 되는지 알겠죠? 게임판 크기가 훨씬 커져야 되니까 방 하나 다 써야 돼. 이런 거 보면 좀 자괴감 들고 괴롭다니까? 완성품으로 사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. 예, 여기 동그란 판이 있어요. 자립용으로 이렇게 아크를 줍니다. 그래서 요거 꽂으면은 잘 포징 잡는데 아마 더 편하게 포징 잡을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어차피 자립 잘 돼갖고. 그레이나이트 보면 슬라네시 영상이 떠오르네요. 그건가? 칼도르 드라이고의 심연 말씀하시는 건가? 시련. 아, 뭐야, 시리 말고. 그 워프가루 처먹어갖고 <laughs> 데모넷들 존나 저 패는 거. 아, 잘생겼다. 워프 더스트! 자네! 워프 가루 좀 있나? 명작 애니 칼도르 드라이고의 시련 꼭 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그 슬라네시 가루, 워프 가루 처먹고서는 보라색으로 바뀐 거 아님?
그레이나이트의 슈프림 그랜드마스터 칼드래고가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